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우리는 빔바사라 왕이 부처님을 만나 전한 세속의 제안과 이에 응답한 부처님의 초월적 결심을 통해 깨달음의 의미를 되새겨보려고 합니다. 왕사성의 서린 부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진정한 해탈과 평화가 무엇인지 성찰하는 귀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몸소 걸으셨던 그 길을 기억하며 우리도 마음속 탐욕과 번뇌를 비우고 참된 진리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모든 분께 부처님의 가르침이 주는 평화와 깨달음으로 가득 찬 소중한 경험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내가 이나라를 다 줄테니 다스려 보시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왕사성은 오래전부터 깨달음을 향한 위대한 여정을 상징하는 곳으로 부처님께서 빔바사라 왕과 나눈 깊은 대화가 남아있는 성스러운 땅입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왕사성으로 걸어오시는 길에 마침내 빔바사라 왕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빔바사라 왕은 고요히 그분을 바라보며 감탄했습니다. 비록 출가자의 소박한 옷을 걸치고 계셨지만 부처님의 빛나는 인품은 왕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당신은 아직 젊고 무엇이든 성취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굳이 출가하지 않아도 나와 함께 이나라를 다스릴 수 있습니다. 나라의 절반이 아니라 그 전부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고요하게 미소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대왕님, 당신의 깊은 뜻은 감사하지만 저의 길은 다른 곳에 있습니다. 저는 늙음과 병들, 죽음의 굴레를 벗어나 진정한 해탈을 찾고자 할 뿐입니다. 그 말을 들은 빔바사라 왕은 한동안 침묵하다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만일 해탈의 경지를 얻으신다면 부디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셔서 저를 깨우쳐 주십시오. 그날의 대화는 두 성인이 나눈 존경과 이해의 표현이었습니다. 왕은 모든 세속적 번뇌를 초월하고자 하는 부처님의 결심을 존중하며 그를 위한 출가자의 길을 응원했습니다.
이후 부처님께서는 수행을 통해 깨달음을 얻으셨고 약속대로 왕사성으로 돌아와 빔바사라 왕을 다시 만나 진리의 길로 인도했습니다. 부처님의 마음을 비우고 나아가는 여정과 왕의 깊은 믿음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큰 가르침을 남기고 있습니다. 부처님과 빔바사라 왕의 만남은 부처님의 깨달음의 여정에서 중요한 순간으로 남아 있습니다. 당시 부처님은 왕사성으로 향하던 중이었고 그곳에서 그는 인간의 본질적 고통과 삶의 의미를 구도하는 여정을 이어가고 계셨습니다. 빔바사라 왕은 부처님의 고요하고도 위엄 있는 모습을 보고 깊이 감동하였습니다. 아직 젊고 훤칠한 용모를 가진 그에게서 왕은 다른 이들에게서 느낄 수 없던 평화와 기품을 느꼈습니다. 빔바사라 왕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당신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는 분이십니다. 어찌하여 세속을 떠나 이 길을 가십니까? 만일 당신이 다시 속세로 돌아오신다면 이 나라의 절반뿐만 아니라 전부를 드리겠습니다. 함께 이 나라를 다스려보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자 부처님은 깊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하셨습니다. 대왕님, 저는 늙음과 병들, 죽음의 굴레를 벗어나는 길을 찾고 있습니다. 권력과 부유함은 이 고통을 해결해주지 않습니다. 제가 찾는 것은 생사의 바다를 넘어 영원한 자유를 얻는 길입니다. 빔바사라 왕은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부처님, 만일 당신께서 이 해탈의 길을 이루신다면 다시 이곳으로 오셔서 저와 제 백성을 진리로 인도해 주십시오. 부처님은 왕의 진심 어린 말에 고개를 끄덕이며 약속하셨습니다. 그리하겠습니다, 대왕님. 언젠가 제가 진리를 깨달아 해탈에 이른다면 다시 돌아와 당신을 찾겠습니다. 이 만남은 왕사성의 역사 속에서 깊은 의미를 남겼습니다. 왕은 세속의 모든 부귀와 권력을 부처님께 내어놓았지만 부처님은 그 권위를 초월하는 구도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 후 부처님은 자신의 깨달음을 이루고 돌아와 빔바사라 왕에게 가르침을 주었으며 왕은 그의 가르침을 받아들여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진정한 왕국은 마음속에 있으며 그곳에서 오직 평화와 깨달음이 통치할 뿐이다. 세속의 권위는 영원하지 않으나 진리로 가는 길은 끝없는 빛을 비춘다. 왕국을 다스리는 자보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더 큰 자이다. 참된 깨달음은 세상의 모든 것 위에 있다. 권력도 부유함도 이 진리를 넘지 못한다. 세속의 부귀는 언젠가 사라지지만 지혜와 자비는 영원히 남는다. 부귀와 권위는 순간적이지만 해탈의 길은 영원한 자유를 약속한다. 어떠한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 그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왕국이다. 외적인 통치보다 중요한 것은 내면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다. 참된 깨달음은 영원히 불멸하며 그것을 구하는 마음이 세속의 굴레를 초월한다. 출가란 세상을 등지는 것이 아니라 참된 나를 찾는 여정이다. 생사의 바다를 넘어서는 진리가 부와 권력의 유혹보다 더 귀하다. 부와 명예를 가진 자보다 욕망을 다스리는 자가 진정한 왕이다. 진리를 좇는 길은 고요하지만 그 길 끝엔 무한한 평화가 기다린다. 부귀로 마음을 채울 수는 없다. 오직 깨달음만이 영원한 만족을 준다. 세속의 유혹을 초월할 때 우리는 비로소 해탈의 길에 선다. 왕사성과 그 주변에 있는 불교적 유적지들은 부처님의 가르침과 인류의 평화를 기원하는 마음이 깊이 배어있는 성지로 오늘날까지 전 세계의 불자와 평화의 염원을 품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특히 일본의 후지 스님이 세운 세계평화 불사리탑은 모든 생명에게 평화를 바라는 원력을 담아 세워졌습니다. 이 탑은 다양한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평화를 염원하며 기도하고 수행하는 장소로 각자의 신념과 전통을 뛰어넘어 화합과 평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후지 스님은 어느 날 꿈속에서 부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부처님은 그에게 진정한 평화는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 마음이 평화로울 때 이 평화가 세상에 전해지리라라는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이 꿈을 계기로 후지 스님은 인류가 다 함께 모여 기도할 수 있는 장소, 그 마음을 하나로 모아 평화를 이루는 성지를 세우기로 결심했습니다.
마침내 세계평화 불사리탑이 세워지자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와 부처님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묘법연화경을 독송하기 시작했습니다. 묘법연화경의 가르침인 모든 생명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깨달음은 이곳을 찾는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었고 서로 다른 언어와 문화 속에서도 한마음으로 평화를 기원하는 울림이 탑 주위에 메아리쳤습니다. 이 탑은 영축산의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 마치 부처님이 설법하시던 산과 연결된 것처럼 신비롭고 고요한 기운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영축산 또한 부처님께서 자주 머물며 가르침을 전하셨던 곳으로 수많은 제자가 부처님의 발자취를 따르며 수행의 길을 걸었던 성지입니다. 영축산에는 다양한 수행굴과 절터들이 남아있어 불교적 유산과 가르침이 고스란히 보존되고 있습니다. 이곳은 마치 시대를 뛰어넘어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를 만나볼 수 있는 장소이자 우리 마음 속의 무명을 밝히는 등불처럼 신성하게 여겨집니다. 왕사성의 세계평화 불사리탑과 영축산의 유적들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닙니다. 그것들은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부처님의 가르침을 지켜내고 오늘날까지도 모든 생명의 평화를 기원하는 성스러운 자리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존재가 고통에서 벗어나 평안해지기를 바라는 자비의 마음이 이 성지를 찾는 사람들 사이에 자연스럽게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이곳에 오면 누구나 그 자비와 평화의 마음을 되새기게 되고 자신의 마음에 평화를 새기며 세상에 그 울림을 전하고자 결심하게 됩니다. 이처럼 불사리탑과 영축산의 유적들은 우리가 부처님의 자비를 기억하며 평화와 화합의 마음을 되새기는 장소로 오랜 세월 동안 이어져 온 부처님의 진리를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생생히 전해주는 소중한 성지입니다. 평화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마음의 평화가 세상의 평화가 된다. 진정한 자비는 모든 생명을 하나로 보는 눈에서 비롯된다. 고요한 마음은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다. 탑은 돌로 세워지지만 그 속에는 모든 생명의 평화를 염원하는 마음이 담겨 있다. 모든 성지는 깨달음을 향한 길의 이정표일 뿐, 깨달음은 오직 마음 속에서 발견된다.
서로 다른 길을 걷는 이들도 평화를 향한 마음에서는 하나가 될 수 있다. 내 마음의 무명이 사라질 때 세상 또한 밝아지기 시작한다. 참된 평화는 다른 이와 나를 구별하지 않는 자비의 마음에서 피어난다. 산과 바다가 다르듯 서로 다를지라도 우리는 모두 고요한 평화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나다. 바깥에 세운 탑이 아니라 내면에 세운 탑이야말로 진정한 평화의 기둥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마음속의 성소이며 그곳에서 모든 존재는 평화를 찾는다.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때 비로소 세상에 진정한 평화가 깃든다. 자비의 씨앗은 작은 마음 속에 심어지지만 그 열매는 온 세상에 퍼진다. 우리의 참된 고향은 평화와 자비가 있는 마음 속에 있다. 세상에서 그 무엇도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일보다 소중한 것은 없다. 부처님께서는 젊은 시절 궁궐에서의 삶과 세속적 권력에 둘러싸여 있었지만 마음 깊이 자리한 질문을 버릴 수 없었습니다. 인생은 어디서 왔으며 왜 고통을 겪어야 하는가? 그리고 죽음 이후에 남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의문이 그의 가슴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물음을 통해 그는 생사의 굴레를 벗어날 방법을 찾기 위해 출가를 결심하셨습니다. 출가 후 부처님은 왕사성 근처에 도착하여 빔바사라 왕과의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왕은 젊고 품위 있는 부처님을 보고 감동하여 그의 왕국의 반을 주고 통치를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제가 구하는 것은 세속적 권위가 아니라 생사의 고통을 넘어선 해탈의 길입니다. 라며 자신의 결의를 굳게 밝혔습니다. 왕사성에서의 가르침은 부처님의 깨달음을 세상에 드러내는 첫걸음이었습니다. 그는 이곳에서 처음으로 생사와 해탈에 관한 법을 설했습니다. 그는 십주, 십령, 십법이라는 열 가지 깨달음의 길을 제시하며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도록 돕기 위한 방편을 설했습니다. 십주 마음의 고요와 참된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단계로 모든 중생이 삶의 본질을 깨닫고 내면의 평화에 이르는 과정입니다.
심령 삶의 매 순간에서 자비와 지혜를 실천하는 방법으로 스스로를 바르게 인도하고 모든 존재를 돕는 이타적 마음을 갖는 법입니다. 십법 무지와 욕망을 넘어 진정한 자유에 이르는 길을 가리키며 그것을 통해 생사의 굴레를 벗어날 수 있는 가르침입니다. 부처님은 이 깨달음의 길을 통해 세상의 본질을 깨달으셨고 왕사성에서 이를 설법하여 그곳에 모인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셨습니다. 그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깨어있을 때 비로소 세상은 진정으로 보입니다. 두려움과 고통을 벗어나는 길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의 마음 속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이 찾아낸 길이 오직 개인의 해탈을 위한 것에 그치지 않기를 바라셨습니다. 그 길이 모든 존재의 고통을 줄이고 생사의 흐름을 건너는 다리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왕사성에서 설하신 이 가르침은 단순히 개인의 깨달음이 아니라 세상을 밝히고 생사를 초월한 진리로서 전해졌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세속의 굴레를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의 번뇌를 벗어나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은 고통을 넘어 참된 평화를 찾아야 합니다. 그 길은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고통을 멀리하려면 마음의 고요를 찾아야 하며 해탈은 그 고요 속에 있습니다. 생사의 바다를 건너기 위해선 지혜와 자비의 배를 타야 합니다. 인생의 참된 깨달음은 세상과 자신을 초월한 곳에서 비로소 빛납니다. 중생을 위해 일어선 마음은 곧 깨달음의 첫걸음입니다. 욕망을 버리고 참된 길을 찾는 이는 이미 깨달음의 문을 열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고요한 마음을 통해 비로소 그 진실을 드러냅니다. 부처는 세상 속에 있지 않고 우리 마음 속에 존재합니다. 스스로를 비추어 보는 이는 모든 생명을 이롭게 합니다. 세상의 모든 길은 마음속의 길과 통합니다. 바른 마음은 바른 길을 만듭니다. 깨달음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고요와 자각에서 옵니다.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용기이며 진정한 자유로 향하는 첫발입니다.
고통은 진리를 찾는 씨앗입니다. 그것을 피하지 마십시오. 세상의 빛은 마음속에 있으며 그 빛은 나누어질수록 더 밝게 빛납니다. 부처님이 왕사성에 머무르시던 어느 날 많은 제자와 왕사성의 백성들이 법회에 모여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자 했습니다. 그때 빔바사라 왕도 한 걸음에 달려와 법회에 참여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들과 백성들을 향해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느 왕국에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세속의 왕위를 받들어 나라를 다스리려 하였고, 다른 한 사람은 그 왕위마저 내려놓고 자신과 세상을 다스리려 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높은 권세를 가졌으나 마음속엔 번뇌가 가득하였고, 두 번째 사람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으나 자유로움과 평온으로 가득했습니다. 무엇이 진정한 왕의 길이겠습니까? 이 물음에 왕사성의 사람들은 침묵했고, 빔바사라 왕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가 부처님께 드렸던 나라의 권위를 떠올리며 이제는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진정한 왕의 길을 배우고 있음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부처님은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참된 다스림은 밖이 아닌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세속의 길이 아니라 모든 생명을 이롭게 하고자 하는 자비의 길이 참된 통치자의 길입니다. 해탈을 얻은 자는 나라를 넘어서 모든 존재의 평화를 구합니다. 이 법회에서 부처님은 십주의 깨달음과 심령, 십법에 대해 설법하시며 중생들을 번뇌로부터 해방시키는 길을 가르치셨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부와 권세는 찰나의 번영일 뿐이며 진정한 평화는 마음의 고요 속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빔바사라 왕은 이 가르침을 평생 가슴에 새기며 왕국을 다스렸고, 부처님의 제자들은 마음속에서 진정한 평화와 자비를 다스리는 법을 배우며 인생을 걸었습니다. 왕사성의 이 법회는 그날 이후 오랜 세월 동안 전해지며 세속적 권위와 영적 깨달음의 차이를 가르치는 길잡이가 되었습니다.
부처님의 지혜가 머물렀던 왕사성은 이처럼 모든 이가 찾는 마음의 성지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왕사성의 평화의 길이 열리고 빔바사라 왕, 부처님을 만나다. 세상의 왕위가 아닌 마음의 왕좌에 자비로 다스리는 법을 배우리. 권세와 부는 물거품처럼 흘러가고 마음의 고요가 진정한 왕국이라. 부처님의 가르침, 십주와 십령, 세상 너머의 평화와 자유를 노래하리. 생사의 바다를 건너는 길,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어디로 가는가? 해탈을 얻고 진리를 깨닫는 길. 마음속에 길이 있음을 그 길을 찾으리. 왕사성의 법회 그곳에서 모든 번뇌와 갈등을 놓고 왕도 백성도 모두 한마음이 되어 자비의 길을 따라 함께 걷는다. 불사의 탑, 평화의 바람이 영축산을 감도는 이 땅에 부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모두가 자유로워지리라. 마음이 진정한 왕이 되어 세상의 고통을 덜어주는 길. 왕사성에서 그 가르침을 얻고 모두가 함께 평화로울 때까지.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